석준아?
네.
요걸 쓰니까 조금 더 헷갈릴 것 같은데 요건 뭐 당연한 거니까 지웁시다. 그러니까 지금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가 x는 이에서 연속이라 그랬으니까 연속의 정의를 쓴 거고, 그지 용훈아?
네.
근데 지투가 영이거든? 지투가 영이니까 얘가 영이겠죠?
네.
그지? 그래서 여기다 이제 에프엑스 곱해서 그냥 쓴 거고, 얘 지금 몇 차 함수야? 굳이 얘기하자면 삼 차 함수거든? 맞아? 결론은 얘가 일이, 얘가 일로 가니까, 얘가 일로 가니까 얘는 이제, 이제 일이라는 인수를 하나 갖고 있어야 되는데, 아, 이, 이라는 인수를 하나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지? 근데 그 치환, 이거 하기 전에 우리는 <clears throat> 얘가 한 점을 향해서 가는 형태보다는 무한대 아니면 영으로 가야 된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는 거거든. 후용 무슨 말이 되고?
네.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를 뭐라고 치환해서 t라고 치환하면 x가 이로 가면 t는 영으로 가겠죠.
네.
당연히 뭐 x는 t 플러스 뭐가 되고 이가 되겠다는 얘기고. 맞아? 근데 여기 산수를 좀 줄여주면 분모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가 있는데 얘가 x 마이너스의 제곱이 얼마냐? 이렇게 되나?
네.
맞아? x 대신에 t 플러스 이를 넣어버리면 <clears throat> 얘는 그냥 t제곱 플러스 일이죠.
네.
재변이하고. 그럼 지어, 그러니까 치환한 식에 의해서 얘는 그러면 limit t가 올라갈 때 t가 영으로 갈 때 얘는 그럼 어떻게 돼? ln 얼마? 일 플러스 뭐야?
네.
일 플러스 t의 제곱이야. 맞아? x 대신에 뭐를 낸다고? f의 얼마? 이 플러스 t라고 할까요? 일 플러스 t라고 하든 뭐, 그러니까 뭐 t 플러스 이라고 해서 상관없고, 얘가 얼마야 지금? 이렇게 되고
음.
규승 되니?
네.
여기서 규승아 뭐 하고 싶냐 그 다음에 이거 뭐 하고 싶냐 이거 다음에
두 개요.
어?
두 개요.
그러니까 쪼개는 건데 어떻게 쪼개? 실실 쪼개? 헤헤헤헤. 아, 재미없다. 지야 뭐 하고 싶냐?
어.
석주 뭐 하고 싶니?
치즈.
누구야? 위아래를 뭐로 나눈다고?
치즈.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그치? 그때 얘가 얼마?
일.
얘가 일이죠. 그지? 로그함수의 극한에 의해서.
음.
이게 똑같은 개념인 거거든, 용훈아.
네.
T가 영으로 갈 때, 그지? 내가 아까 좀 전에도 써준 거야. 얘가 얼마라고?
일.
얘가 일이야.
네.
그지, 용훈아? 그럼 여기 사분의 사 이렇게 써있으면 얘가 얼마냐?
그래도 일.
이게 써있으면 얼마냐?
일.
이것도 다 일이라고. 이 덩어리랑 이 덩어리가 어떻게 되면?
같은.
같으면. 그지, 교수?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이제 끝내면, 아, 그러면 누구? 얘가 영이구나. 그러니까 limit t가 뭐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t제곱분의 얼마? f의 얼마? 이 플러스 t. 얘가 뭐구나?
음.
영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지? 그럼 t가 영으로 가면 영분의 영꼴인데 위에 분자는 t를 몇 개 갖고 있어야 돼? t를 몇 개 갖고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우경?
네.
얘는 그럼 t제곱에 문제에서 삼 차라 그랬으니까 t 플러스 a 이렇게 넣어줘도 되나?
음.
삼 차니까 최고차항계수 일이라 그랬고 여기가 되고, 그럼 이걸 여기다 이렇게 넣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t제곱이 약분이 되면 얘만 남잖아.
네.
그지? 근데 t에다 바로 뭘 넣으면 또 t에다 영을 넣으면 이 a도 얼마나, 얼마란 얘기야?
영.
a도 영이에요.
음.
따라서 f의 얼마? 이 플러스 t는 t의 뭐랑 같다?
칠.
세제곱이랑 같다. 원래 상태로 되돌려주려면 t 대신에 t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되죠.
음.
그지, 우경? 이렇게 되겠지. 마지막에 뭐 물어봤어? 에프 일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에프 일은 얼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도 되고, 그지?
음.
여기다 마이너스 일만 넣어도 되잖아, 어차피. 그지? 뭐 어떻게 해도 상관은 없고. C 되고, 되는데 이십 번.
네.
영훈아, 이십 번의 문제가 y축하고 x축이 이렇게 있는데 길이가 어떻다고 돼 있어?
네. 네. 네.
중간에? 중간에 길이가 어떻다?
음. 수직.
이거 어떡하지?
여기 아, 팔 아파. 이에 이분의 x제곱에 플러스 삼 티. 얘는 이분의 얼마? 이의 x제곱, 여기 x가 얼마? k 이렇게 돼 있어.
네.
근데 뭐 이 k 값을 뭐라고 하자고? 에프티라고 하자라고 얘기, 얘기를 했으니까 저 k를 t로 표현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 규성아.
네.
근데 문제에 써 있어. 뭐라고 써 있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떻다고?
아, 같다.
같다라고 써 있어. 그지? 야, 그러면 p좌표는 어떻게 되냐? x에다 k를 넣으면 p좌표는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우경아?
네.
네.
q좌표는 어떻게 돼? k, 이에 얼마? 이분의 k 플러스 얼마? 이렇게 되나봐.
음, 네.
맞아. 그럼 피큐 길이가 어떻게 돼? 여기에서 뭘 빼면 돼?
이게
얘를 빼면 돼?
P Y. 네.
이걸 빼면 돼?
음,
그지? 이거 동류항으로 묶으면 어떻게 돼? 이에 얼마? 이분의 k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이에 얼마? 삼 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나?
네.
이게 피큐 길이야?
음,
규성아 맞아?
네.
이 산수가 이렇게 그, 그지 같았어 이거? 음. 어, 피큐 길이 좀 이따 합시다. 간단한 것부터 하자. Q의 Y좌표가 얘죠? 맞아?
네.
그러면 R의 Y좌표도 얘랑 같겠네? 훨씬 더 쉬운 게 있네. 그러니까 R은 X좌표 가지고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Y좌표가 뭐가 나왔어? 이에 얼마? 이분의 K 플러스 몇 T? 삼 티제곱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 그지 쟤는?
네.
근데 얘는 어디 위에 있는 점이야? 여기 위에 있는 점이잖아.
음,
그지? 이분의 x에다 뭘 넣었다고? 얘를 넣었다고. 그지? 얘는 이에 누구에다가 x자리에다가 요 x에다 뭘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됐잖아. 맞아? 그죠, 오나?
네.
x에다 뭐 넣어야 되냐? 얘가 나오려면?
음,
이분의 k 플러스 삼 티?
아니, 이분의 x.
네. 이의 이분의 X.
아, 이, 뭐야, 나 지금, 아, 나 지금 내가 뭘 틀렸나 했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야, 그럼 얘랑 얘가 뭐 하면 돼?
같으면 돼요.
똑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x에다 얼마 넣으면 돼? 이만 곱하면 되잖아.
육, 육 티,
k 플러스 몇 t? 여기가 k 플러스 몇 t라고?
육 티.
이렇게 되는 걸 이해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거꾸로 오는 게 더 편하냐, 산수는. 계속 되고?
네.
그럼 여기서, 여기서 x좌표 차이가 얼마?
육,
육 티. 그지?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Q, 큐알 길이가 얼마인 거야, 지금? 큐알 길이가 육 티라고 나온 거야. 그럼 당연히 얼마? <clears throat> 큐피 길이도 얼마가 돼야 돼?
육,
육 티가 돼야 돼. 그지? 그럼 이제 아까 했던 거 다시 이제 쓰는 건데. 그지? Q의 y좌표, 그지? Q의 y좌표 어디? 이, 이에 이랜다. 이에 이분의 k 플러스 얼마? 삼 티에서 뭘 뺐을 때? 이에 얼마? 이분의 k를 빼면 이 길이가 얼마라고?
육 티,
육 티. 산수 맞나? 잠시만 뒤에. 어, 잘했어. 그럼 얘는 <clears throat> 이에 얼마? 좀 전에 한 건데 이에 이분의 k제곱은 얘 얼마? 이에 삼 티제곱 얼마? 이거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고 싶어야 돼? 얘를 k로 정리해야 되잖아. 그 다음 뭐 하면 되고? 로그로 돌리면 돼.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분의 얼마? k는 아, 먼저 나눠주고, 그지? 뭐, 먼저 뭐, 뭐부터 하고?
티로 나눠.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의 k제곱은 어떻게 돼?
네,
ln 얼마? 이거분의 이거니까, 그지? 로그에 그냥 로그 돌려준 거잖아. 그지, 규승?
네,
얘는 이의 삼 티 마이너스 일 얼마? 육 티 이렇게 될 거고. 근데 이제 여기다 이 곱하면 이제 k잖아.
네,
그지? 여기서 이제 뭐 마무리만 좀 가면 문제에서 마지막에 뭐라 그랬냐면 이 길이를 뭐라고 했다고? K를 뭐라고 했다고?
F,
에프티. 그럼 에프티는 어떻게 되나? 근데 이제 마지막 문제는 limit 한 번에 다 쓸까요? t가 용훈하고 어디로 갈 때? 영의 우극으로 할 때 용은
네.
이 곱하기 얘는 ln 얼마? 이의 삼 티 마이너스 일 얼마?
음,
이렇게 되나? 후경 맞아?
네,
그럼 이거 뭐로 바꾸고 싶어 여기를? 뭐로 바꾸고 싶어 일단? 삼 티 이렇게 바꾸고 싶어?
네,
그럼 삼 티 바꾸면 얘는 얼마?
숫자 다 살아있는 거야?
음,
답이 얼마냐? 엘엔 사? 규성아, 뭐하는지 하니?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지? 위아래 뭐로 나눠주면 돼? 삼 티로 나눠주면 되는 거고, 그지? 그럼 얘는 엘엔 사분의 일이죠. 그지? 역수 돌리면 얘는 얼마랑 같아?
음,
어, 어. 삼 티로 나누면 얼마인가요? 얘 일이죠?
네.
삼 티분의 이에 얼마? 삼 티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그럼 얼마냐?
일.
일인가요? 이 숫자가 답이 뭐야? 엘엔 사인데 숫자가 이렇게 곱해도 되나 내가 지금? 나 마지막에 뭐 틀렸지? 다 와서? 잘했는데, 나 여기까지 잘했는데 마지막에 뭘 틀려 개념 없이. 아, 귀찮게. 어, 근데 이거 뭐지? 이게 엘엔 사야? 답이 엘엔 사거든? 근데 뭐 틀렸죠?
근데 이제 초록색이 좀 덜 된 거 아니에요?
여기?
네.
어?
네.
뭐 틀렸을까요? 양쪽에 밑에 로그 이를 잡은 거거든?
네.
이렇게? 로그 이는 뭐랑 같아?
네.
얘는 엘엔이잖아. 똑같잖아. 뭐 틀렸는지 못 찾겠어.
네, 근데 저기 그 핑크색 저기 그러니까 그 위에 핑크색.
어. 이거?
네.
이거 왜?
어, 그게 좀, 아, 그래요?
틀린 게 없는데? 나 여기까지 맞았어.
아,
이게 엘엔 이야?
음, 쌤.
아, 얘가 일이, 아, 이런. 야, 얘가 얼마냐?
일,
이 덩어리 자체가 얼마냐? 이게 얼마야?
일.
얘가 일이죠.
네.
나 왜 아무도 나한테 얘기를 안 해? 얘가 일이면 그냥 이만 남는 거죠.
아,
맞아?
네.
그럼 얘는 이 곱하기 ln 뭐랑 같은 거야? 이게 얼마라고?
일.
위아래 삼 티로 나누면 일이잖아 어차피.
어,
다 써놓고 이상한 거 보고 있었잖아. 이거 얘가 얼마라고?
일.
일. 지혜 이십일 번. 석준아, 안 풀어 찍어.
네. 네.
따단 따단. 일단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여기다가 x에다 뭐 넣고 싶어야 돼? 옛날에 되게 많이 했던 건데 x에다 뭐 넣어?
영.
영. y에다 뭐?
영.
영. 그럼 이의 영제곱이니까 일이고 이의 y제곱도 일인 거거든? 그지? x의 영, y의 영 이렇게 넣으면 f의 영은 얼마? 이렇게 돼?
네.
당연히 이해할 수 있는 에프 영은 얼마야?
영.
영 이렇게 돼? 그지 규승아?
네.
그지? 그랬을 때 f prime x에 대한 내용인데 지금 f prime x는 우리 맨날 하던 거거든. h가 뭐로 갈 때? h가 뭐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h분의 얼마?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한 석전되고, 그지? 근데 얘가 지금 영일 때 얼마라고? 좀 이따 뭐 지금 지금 영을 넣어도 되고 아니면 이걸 뜯어놓고 영을 넣어도 되고. 근데 얘는 어떻게 뜯긴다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x 플러스 h는 어떻게 뜯겨? 저 위에 저거 왜 이렇게 귀찮아 이거. 좀만 밑으로 내려서 씁시다. 용훈아,
네.
H가 영으로 갈 때 분자가 어떻게 뜯겨? X 플러스 H, X 플러스 H. 이거 이 Y가 먼저 써있냐? 응. 그럼 얘는 뭐라, 뭐라고 써야 돼? 이의 얼마? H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이의 X분의 얼마?
아,
에프에이치? 이렇게 되나?
네.
산수 맞냐? 왜 이렇게 어색하니? 어, 됐어. 근데 하, 이거 진짜 어색한데 이거. 자, 보자. 얘가 죄송아, h분의 일 앞에 좀 빼주시면 요거 쓰면 되잖아.
네.
지 맞아? 일단 요거를 좀 간결하게 한번 쓰고 갈 건데 얘랑 얘는 뭐로 묶을 수 있냐?
X
에프엑스로 묶으면 얼마냐? 에프엑스로 묶으면
E H.
이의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나?
음, 네.
플러스 얼마 여기는? 이의 x분의 얼마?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되고.
음.
그지? 근데 지금 h가 어디로 간다고?
영,
영으로 간다고? 에프 영이 얼마?
영,
영이야. 이거 이엑스 맞니? 또 뭐?
아, 네.
틀렸는데. 틀렸는데. 내가 뭐 틀렸니 이거? 어? 틀린 게 없는데? 에이! 이거 마지막에 여기 진전이 없어. 뭐 틀렸죠? 버릴까 이거? 버리긴 좀 그런데. 아, 이런 젠장. 찾았다. 자, 봐봐. 어, 어. 아하, h분의 이거 되게 이상한데. 지야, 이렇게 써놓고 어? h분의 일 여기다 다시 뿌리긴 할 건데 이, 여기다 하나 뿌리고 여기다 하나 뿌리면 첫 번째 건 뭐랑 같은 거냐면 규성아,
네.
여기 에프엑스 이렇게 있고 <clears throat> 여기 이에 뭐 돼 있어? 마이너스 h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어?
네.
이렇게 하나 써도 되고,
음.
그죠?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여기까지 하냐?
네.
다시 뿌린 건데, 근데 여기 잘 봐봐. 여기 마이너스 h 있지?
네.
치환해도 되는데, 그지? 여기에 마이너스 수라, 마이너스를 하나 써, 써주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나 꺼내달라는 얘기거든.
네.
그지? 그랬을 때 요 덩어리가 얼마로 가?
일.
요 덩어리가 일로 가는 거지. 그지? 아까랑 똑같은 건데, 그지? 이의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에, 그지? x 얘가 얼마?
일.
x가 영으로 가면 일이죠.
네.
그지? 그냥 얘가 h, h로만 바뀐 거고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똑같은 거잖아. 마이너스 하나 꺼내주셔야 되고. 지하니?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만 남는 거고. 그지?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여기서 정리를 안 하고 와서 조금 피곤한 건데 에프영이 영이면, 그지? 에프영이 영이면, 그지? 여기다 잠깐 이렇게만 쓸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얘가 얼마냐? 마이너스 이라고 지금 돼 있는 거거든, 얘가. 에프영이라는 얘기는. 맞아? 그지? 여기다 영 쓰고 싶은 거고 영 쓰고 싶은 거니까. 그지? 그럼 여기서 요만큼에 해당되는 덩어리가 얼마라는 얘기야? 요만큼에 해당되는 덩어리가 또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따라서 지금 여기서부터 내려오고 있었던 내용인데 f prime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와 플러스 얼마? 이의 엑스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산수 맞나? 음. 그럼 얘는 어차피 똑같은 표현인데 얘는 마이너스 이에 이에 마이너스 x제곱이랑 어차피 당연히 똑같은 표현이겠죠. 그지? 근데 여기다 뭘 넣으라고? 지엑스가 뭐랑 같다? 얘랑 같대. 그지, 오나?
네.
음.
그럼 f prime x에다 뭐 집어넣어? 쟤 집어넣어줘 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지엑스가 뭐라고? f prime x 플러스 얼마? 얘랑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용훈아, f prime x 대신에 뭐 넣어?
네.
이거 넣고 계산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네.
음.
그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f prime x 대신에 마이너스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두 개에 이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프엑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따라서 지엑스는 누구랑 같아?
음.
이렇게 돼?
어.
네.
맞아? 그죠, 우경?
네.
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굳이 한번 잠깐 더, 잠깐 더 정리를 해주면. 근데 이거 뭐 하라고? 미분해서 뭐 넣으라고?
일.
야, 그러면 결국 이걸 미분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건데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돼? 그지? 얘는 지금 어떤 거 미분하는 거야? 에이엑스 미분이랑 똑같은 거야. 이의 미분이 아니라. 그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더라요?
L N A.
그렇게 돼?
네.
이거 A야? 규성아 맞아?
네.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하면 숫자 마이너스 이에, 그지? 이거 그대로 한번 쓰고 여기다 뭘? ln 누구? 이분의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지 규승?
네.
예? 여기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다 일 넣으면 어, 간단하게 뿅 정리가 되네요. 이거 뭔가요? 얘 마이너스 일이죠? 이거 맞아?
네.
이거 마이너스 일이죠?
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뭐랑 같아?
이.
이렇게랑 같네? 그럼 얘는 뭐랑 같아? 이분의 얼마? 이. 이분의 얼마? 이. 여기 정리하고 여기서 어디로 올라온 거야? 후. 마지막 게 좀 기네요. 정리 가능하겠죠? 얼추?
네.
지 이하 가냐? 정리.